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제가 봄에 느타리버섯 종균 놓은 게 6개월 만에 이제 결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보통 한 종균을 넣고 한 6개월 정도 있으면 버섯이 나오는데요. 어저께 그저께 비가 왔죠. 비가 오고 나서 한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나와보면 버섯이 나와요. 느타리버섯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큰 나무하고 이렇게 작은 나무하고 두 가지를 심었는데, 이렇게 작은 나무에다가 얇은 나무에다 하는 것보다 이런 두꺼운 나무에 하는 게 더 오래 가고요, 더 잘 됩니다. 그리고 나무 같은 경우는 어떤 나무든 다 됩니다. 좀 입자가 단단하지 않고 좀 부드러운 나무일수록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가장 좋은 나무가 플라타나스 나무, 은사시 나무, 버드나무, 그다음에 오리나무, 이런 것들이요. 그런 게 잘 되고요. 나무가 단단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독소가 있는 나무, 소나무, 은행나무, 전나무, 이렇게 독소가 있는 그런 나무를 빼고는 다 됩니다. 그래서 약을 지금 가을에 넣으셔도 돼요. 지금 가을에 약을 넣으셔가지고 놔두면은 내년 이맘때 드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넣어놔도 되고요. 봄에 넣으셔도 됩니다. 나무 같은 거 밑둥 베시고 나서 놔두지 마시고 그 밑둥 벤 거기다가 나무 뚫어가지고 종균 인터넷에서 사가지고 느타리버섯 종균 사가지고 12.5mm 날이 있어요. 사가지고 뚫어가지고 넣으면 됩니다. 재미로 해보세요. 이거 재밌습니다. 이거. 이런 식으로 이제 땅에다가, 이게 저 같은 경우 숲속에다가 이렇게 그냥 집 앞에 풀숲에다가 그냥 놔뒀습니다. 나무를 갖다가 놔뒀는데 이렇게 밑에서 습기를 머금고 이렇게 땅에 박아 놓으면요, 자연적으로 습기를 먹기 때문에 이게 이제 잘 세균이 증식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알이 없죠. 이건 썩은 겁니다. 요거는 균이 죽은 것들은 이렇게 되고요, 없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썩어버려요. 그리고 요건 균이 살아있는 것들, 이렇게 봤을 때 균이 썩은 것들은 요 꼭지가 없습니다. 이렇게 넣은 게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은 나무, 이렇게 얇은 나무에다가 해놨던 거, 요거는 그냥, 이거는 아카시아 나무인데요. 이렇게 느타리 버섯이 났습니다. 요거는 참나무에다 한 건데 이제 처음 났거든요. 참나무에다 한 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드셔보세요. 와, 대박이에요. 그리고 이게 향이 예술이에요. 향이 예술.
이렇게 해서 이제 야생에다가 숲속에다 갖다 놓고 이렇게 먹으면요, 그냥 야생이나 마찬가지예요. 종균을 우리가 넣어서 했어도 그냥 야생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비를 한 이틀 맞았더니 이렇게 쫙 올라왔습니다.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11월까지, 11월 한 중순경까지 따먹을 수 있습니다. 계속 요거 한 끈이 먹겠네요. 얼마 전에 한번 제가 채취해서 먹었는데, 이것도 채취하고, 자, 요것도 채취하고, 이게 두 번째 이제 먹는 거거든요. 계속 올라옵니다. 이게 이제 느타리 버섯이 가을에 따먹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겨울 나고 나면 내년 봄 되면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1년에 두 번 따먹어요. 내년 봄에 한 4월? 한 4월부터 6월 사이에 한번 따먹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 8월 달부터 이게 이제 두 번째 해에는 이게 일찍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에 약 넣고 봄에 약을 넣고 첫 해에는 이제 한 보통 10월경에 나오거든요. 10월이나 9월 달에 나오는데, 이제 약을 넣고 이제 겨울을 난 다음에 다음번 봄이 되면 이게 한번 따먹고요. 한 3달 정도 따먹고 겨울에, 가을에 8, 9, 10, 또 이렇게 11, 4개월에서 1년에 7개월 정도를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 따먹어요. 두 번째 해부터는. 그래서 이렇게 굵은 나무에다 해놓게 되면은 한 3년 정도에서 한 4년, 완전히 굵은 나무에다 하면 한 5년까지도 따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참나무 같은 거에다 하면은 이게 참나무가 강하기 때문에 이게 오래 가요. 썩지 않고. 그러니까 나무는 소나무하고 은행나무하고 뭐 전나무 이런 거 있잖아요. 송진 나오는 나무, 막 독성 있는 나무 빼고는 모조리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나무에 다 됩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느타리 버섯 종균을 사서 드릴로 뚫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약만 넣어 놓으면 돼요. 그래서 숲속에다가 갖다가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땅속에다 이렇게 박아놔야지, 버섯은 습도로 균이 증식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이 땅속에다가 박아 두셔야 돼요. 낙엽이 다 떨어지고 나면은 이제 가을 겨울에는 여기가 햇빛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차광망으로 덮어 두셔야 돼요. 여름에는 여기가 그늘이 졌기 때문에 해가 전혀 안 들어오는데 딱 좋아요. 이게 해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습도, 그 다음에 빛까지 유지가 돼서 최적의 조건이거든요. 이 숲속, 이런 숲속이.
그런데 이게 겨울에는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빛이 들어오면 균이 죽습니다. 안 돼요. 그래서 차광망으로 덮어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느타리 버섯이든 아니면은 표고버섯이든 간에 종균을 넣고 나서요, 6개월에 한 번씩은 뒤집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게 안 뒤집어 주면 균이 아래쪽으로만, 이 종균이 아래쪽으로만 완전히 형성이 돼서 나무가 빨리 썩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6개월에 한 번씩 뒤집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고버섯이든 느타리 버섯이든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로도 요 종균 보세요. 이거 보세요. 균이 이 밑으로 다 쏠린 거예요. 근데 이게 밑으로 수분을 이동을 해갖고 내려오니까 여기만 하얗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이제 균을 넣은 다음에 한 4개월 정도 5개월 지나면 이렇게 낫으로 위에를 다 이렇게 긁어내서 이 딱딱한 균을 다 없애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요로 이제 버섯 균이 여기서 이제 버섯이 나오는데 밀고 잘 나오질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낫 같은 걸로 이렇게 깨끗하게 긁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균이 지금 이게 종균이 하얀색이 지금 이게 밑으로만 쏠려서 그래요. 이렇게 놔두면 나무가 빨리 썩어요. 골고루 종균이 퍼지지 않고 이쪽으로만 됐기 때문에 이쪽이 빨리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이렇게 뒤집어 주셔야 돼요. 뭐 자주 뒤집어 주면 좋은데 뭐 힘드니까 최소 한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한 번씩 뒤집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비닐하우스나 이런데 내부에서 키우실 분들 같은 경우는요, 이게 이제 밑에서 비가 오면 흙이 튀잖아요. 흙이 튀니까 버섯에 흙탕물 같은 게 튑니다. 그러니까는 옆에다가 뭐 이렇게 물 안 튀게 톱밥을 좀 깔아준다든지 낙엽을 깔아준다든지 아니면은 비닐을 이렇게 해준다든지, 요 나무만 놔두고 비닐을 이렇게 씌워가지고 위에다 해주는 방식으로 하면 이 나무의 흙이 덜 튀죠. 제일 하기 쉬운 방법이요, 이런 나무 벌목하잖아요. 나무 비시고 나서 밑둥이 놔두지 마시고 그 밑둥은 늘 습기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밑둥에다가 약을 넣으면 최고의 조건입니다. 이렇게 나무를 잘라갖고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냥 비어져 있는 나무에 가가지고 찔러서 그냥 드릴로 뚫어갖고 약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해놓으면 그거는 습도 조절도 필요 없고요. 아주 최상의 방법이에요. 거기 위에다가 차광막만 좀 덮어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숲속에 이거를 뭐 집에서 아파트에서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베란다에다 두시고 차광망으로 덮어두면 됩니다. 이 버섯은 빛이 들어가면 끝나는 거예요. 햇빛을 보면 종균 다 죽어요. 그리고 온도가 가을에, 지금 가을 겨울에 종균을 넣어놔도 왜 안 죽냐면 영하 40도까지 올라가지 않으면 시베리아에서는 죽을 수 있는데 국내에서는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은 겨울에 잠을 자고 있다가, 종균이 잠을 자고 있다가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제 영상으로 올라오면 이제 균이 이제 한 15도 정도에서 활동을 시작하는 거예요. 느타리 버섯이든 표고버섯이든 추울 때는 절대 얼어 죽지 않는다. 종균이요. 그런데 영상 막 30도 이렇게 노출돼 버리잖아요. 더우면 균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그늘에 습도를 유지해서 일부러 물 주기가 힘들거든요. 물 주기가 힘드니까 숲속 같은 데다 갖다 놓고 요렇게 두면 편한데, 아파트나 이런 주택에서 하시려면은요, 위에다가 뭐 덮어두시고 차광망 같은 거 요렇게 대나무 발로 덮어두시고 나무 종균 넣어가지고 물만 계속 주시면, 물은 자주 줄수록 좋습니다. 계속 한 번씩 일주일에 뭐 두세 번씩 이렇게 계속 축축하게 뿌려주신다든지 그러면은 이제 종균이 습도에 의해서, 버섯은 습도에 의해서 이동을 하니까 그러면은 이제 아파트에서도 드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1년에 한 6, 7개월 정도 버섯을 따서 드시는 거예요. 오늘은 느타리 버섯 요거 무쳐갖고 이제 저녁으로 먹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